안녕하세요. 고사니입니다. 오늘은 요즘 이제 그 인기 있는 제품 중에 그 이어폰인데, 그냥 이어폰이 아니고 블루투스가 탑재되어 있는 무선 이어폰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가성비가 좋은 제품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과연 이게 이 회사에서 그 주장하는 대로 이러한 성능이 나오는지를 제가 테스팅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선택한 거는 그 펜턴이라는 이 제품입니다. 제품이 보면 제품 그 로고가 있고요. 요게 아마 이 로고가 있는 제품만이 국내 AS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전에 버즈라는 제품을 내가 써봤는데, 보통 이제 이어폰을 이걸 귀에다가 이렇게 꽂게 되면 이 사람마다 그 귀 구멍 사이즈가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그 캡을 바꿔 끼워야 돼요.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좁거든요. 좁아서 잘 안 들어갑니다. 적은 것도. 그래서 살짝 얹고 하다가 뭐 좀 다른 데 이렇게 신경 써서 움직이게 되면 빠져버리고, 다시 올려놓고, 대충 이렇게 올려놓는 그런 식인데, 지금 이 제품은 날씨가 좀 덥네요. 이 제품은 그 귀 구멍 앞에 보면은 이제 공간이 있잖아요. 이제 음을 모으는 거기에 맞게끔 됐어요. 그래서 아무리 뭐 움직여도 그대로 딱 고정된 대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매력을 느껴서 이제 앞으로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이런 블루투스 되는 이 무선 이어폰을 가지고 그 유튜버 활동을 하시면 뭐 괜히 뭐 선을 연결해서 뭐 이렇게 잡고 뭐 마우스 노이즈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음질이 안 좋았는데, 이 무선 이어폰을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마이크 기능도 되니까 아마도 이제 콘덴서 마이크 굉장히 샤프하죠. 음질은 조금 이제 그 고주파수대, 그러니까 우리가 가청주파수가 20Hz에서 이제 2만 Hz, 20kHz인데 가장 이제 듣기 좋은 그 주파수 대역이 한 1000Hz 그 사이즈예요.
1000Hz를 앞뒤로 해서 한 700에서 한 1300 요 정도 그 폭의 음이 우리 귀에 굉장히 부드럽게 들립니다. 근데 이제 콘덴서 마이크가 굉장히 감도가 좋아요. 감도가 좋은 대신에 굉장히 샤프하기 때문에 주파수가 좀 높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귀에 좀 거슬리는 면이 있죠. 오래 하다 보면, 오래 듣다 보면. 그래서 콘덴서 마이크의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좁은 공간에서 이런 걸 구현하다 보니까 뭐 다이나믹 마이크를 쓸 수는 없죠. 당연히 콘덴서 마이크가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내가 이 시연을 한번 해보고 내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 정말 이 사람들이, 이 회사가 주장하는 대로 그렇게 이제 테스팅이 되는지 한번 제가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 그 언박싱을 좀 해볼 건데요. 같이 한번 뜯어보죠. 아주 콤팩트하게 아주 복싱이 잘 돼 있네요. 자, 카타기를 대고 아주 이쁘게 돼 있어서 이렇게 칼을 대기가 조금 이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보기 위해서 일단은 자, 비닐을 이제 걷어내고, 굉장히 아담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되나? 뒷면을 보니까 여기 라벨이 이렇게 붙는 것 같고, 투명 테이프를 이걸로 자르고, 자, 사면을 자르고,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조금 나오기 시작하네요. 잔잔잔잔. 나왔어요. 자, 이거는 아주 뭐 이렇게 걸 수 있게끔 고리가 돼 있고, 아주 깔끔하고 튼튼하게 돼 있어요. 자, 제품 사용 전 주의사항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 보면 제품 사용 시 귀 염증 주의, 뭐 장기간 사용하거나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귀 안의 습기 증가 등으로 불편함이나 심한 경우 외이도염과 같은 귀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아주 예측 가능한 사항을 미리 예고하는 겁니다. 요즘 이제 이런 문제로 인해서 이런 티끌만한 문제를 가지고 소송을 벌여서 그 회사에 심한 영업적인 타격을 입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그래서 사소한 것까지 이렇게 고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뭐 충전기 사용하는 5V의 1A 이하 충전기 사용을 권장하며, 그러니까 5V의 1A와 2A가 있는데 보통 이제 고속 충전기인 경우는 2A예요. 시간당 이제 2A의 전류를 흐른다는 얘기인데 5V 1A 이하 충전기 사용을 권장한다는 얘기는 이 배터리가 천천히 충전하는 것을 이제 권장합니다. 요즘 이제 배터리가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라서 그것도 굉장히 콤팩트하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전류를 흐르게 되면 이 자체 셀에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아주 미미한 어떤 데미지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쓰려면 5V의 1A 이하짜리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5시간 할 거를 한 충분하게 8시간, 9시간, 10시간 이렇게 충전해서 완충하기를 이제 요구하는 거죠. 자, 그거. 그리고 여기 뭐 단 9V 이상 단독 급속 충전용 충전기 사용 금지. 이 9V는 뭐냐면 전류가 이제 흐르는 거는 뭐냐면 우리 물을 채워놓고 예를 들어서 5m, 9m, 그러니까 5m일 경우에는 이제 5m에 맞춰서 이렇게 충전해서 5m가 가까워지면 꺼지겠죠. 근데 9m를 하게 되면 이 충전되는 그 배터리도 9m까지 올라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 배터리는 뭡니까? 5V짜리 규격이. 그러면 9V 도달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쪽에서는 9V가 그 9m의 그 위치를 이렇게 못 쫓아오니까 계속 전기를 투입하는 거죠. 나중에 이게 열이 나요. 열이 나. 중국 제품들 그 공구류, 전동 공구류를 보면 실제 18V인데 그 충전하는 어댑터를 보면 한 28V, 30V까지 나옵니다. 아주 무책임한 거죠. 뭐 배터리가 데미지 입히거나 말거나 그냥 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파워 서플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시중에 보면 뭐 5V에서 12V, 30V, 아니 64V까지 가변이 돼요. voltage가. 예를 들어서 5V다 그러면 5V에 세팅해 놓고 암페어를 조정해 놓으면 배터리가 5V 차면 자동으로 컷오프가 되는 거예요. 예.
자동으로. 그래서 요즘은 파워 서플라이를 가지고 전동 공구의 배터리도 그걸로 안전하게 21V 하면 20V에 세팅해 놓고 놔두면 뭐 잊어버려도 돼요. 이게 쭉 충전이 돼 가지고 그 암페어도 조정된다 그랬죠. 그래서 암페어를 되도록이면 아주 적게 흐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즘 power supply의 voltage 조정되죠. 암페어를 1암페어가 아니라 한 0.5암페어, 그러니까 500mAh 정도 아니면 그 이하로 이렇게 걸어놓고 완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간이 충분하게 뭐 공구 쓸 일이 없고, 한 이틀 정도 내가 충전을 좀 천천히 이제 조밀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한 500mAh 이하로 걸어놓고 한 이틀 동안 천천히 충전하는 것도 좋아요. 예. 자, 그런 얘기를 한 거고요. 얘기가 너무 길었습니다. 자, 이거 보니까 케이스가 너무 이뻐요. 자, 오, 자, 이제 스크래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보호용 이제 필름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필름을 떼보겠습니다. 아, 이게 금액이 얼마냐면, 구매 가격이 49,800원이에요. 49,800원. 주문 시 그 택배 이제 결제금이 2,500원. 그래서 52,300원이에요. 다 해서. 펜턴이라고 써 있고, 뒤에는 회사에 대한 안내되어 있고요. 아주 이쁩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짠. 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보면 그 C타입의 그 젠더, C타입 젠더의 그 파워 커넥터, 우리 일반 이제 핸드폰 이제 충전하는 C타입의 그걸 가지고 이렇게 충전하게 돼 있고, 자, 한번 하나를 빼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에 그 금색깔, 금도금의 충전 커넥터가 돼 있어요. 요거 자체가 이제 충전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충전을 해 놓으면, 자, 우리가 사용할 때는 이거를 이제 귀에다 꼽겠죠.
어우, 편해요. 편해요. 지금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 있죠. 이거를 꼽으니까 전원이 켜졌다고 바로 이게 멘트가 나오네요. 자, 등록 대기 상태고 아직 등록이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비닐이 이렇게 빨갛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자체 배터리를 아마 방전이 안 되게, 잠깐만. 이 충전하는 이쪽 보호용 필름이에요. 자, 돼 있고, 너무 멋있어요. 자, 여기다 꼽으면 전원이 꺼지면서 이제 충전 모드로 가는 거죠. 너무 예쁩니다. 자, 밑에는 잠깐만요. 자, 밑에는 매뉴얼인 것 같아요. 오, 잘 나와 있어요. 자, 사용 전 이어폰 충전 단자의 보호 필름을 떼고, 아까 그 빨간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부분이 그 필름을 떼는 거야. 필름 떼면 이 커넥터가 케이스에는 그 커넥터하고 자동으로 이렇게 터치가 되면서 이제 충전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그렇고, 자, 오늘은 요거는 내가 테스팅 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고, 오늘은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떤 제품에 대한 설명을 했는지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옆에는 보니까 그 이어폰, 무선 이어폰의 사람마다 이게 틀리잖아요. 이제 귓구멍이. 그래서 이거를 자기 귀 구멍 사이즈에 맞는 요 캡을 바꾸도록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가 있네요. 예. 자, 그리고 오, 자, 젠더가 들어가 있는데 조금 특이하네요. 자, 여기 안에도 지금 4개가 들어있어요. 그 귓구멍의 그 사이즈별로 5개, 4개, 9개 들어가 있네요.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고, 이거는 USB 커넥터, 요거는 C타입 제품에 들어가는 이제 커넥터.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요게 들어가 있어요. 짜잔. 자, 한쪽은 C타입, 하나는 USB 커넥터.
자, 여기 USB 커넥터에 암놈 순놈이 되겠네요. 자, 이거를 이렇게 자, 한번 꼽아 볼게요. 꼽혔어요. 자, 이게 뭐냐면 C타입에서 C타입으로 여기에 이제 3000mAh가 충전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 핸드폰을 이렇게 갖고 놀다가 보면 어우, 그 배터리가 거의 이제 마모가 돼서 이제 오프 될 그런 시점에 오게 돼요. 갑자기. 그렇게 되면 이거를 꼽고 바로 여기다가 이 꼽고 이거를 핸드폰에 꼽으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된다는 겁니다. 보조 배터리. 자, 3000mAh라고 이제 3000이라는 숫자를 이제 넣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거, 라는 의미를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밀리암페어라는 거는 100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1000분의 3000이니까 3A죠. 우리 암페어로 얘기하면 3A짜리입니다. 그래도 이런 거 같이 갖고 있다가 핸드폰 같은 거 갑자기 어디 충전할 데도 없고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잡담은 그만하고 본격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떤 거를 주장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 가성비가 아주 짱이에요. 자, 이 펜턴 정품 판매점이 국내 AS센터가 있답니다. 국내에서 AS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2022년형, 그러니까 내년도부터 정식적으로 이제 그 판매가 되는 제품이라는 거죠. 2022년형 블루투스 5.1 신제품이에요. 5.1. 보통 이제 5.0이 이제 많이 쓰는데, 5.1 신제품이고, 3000mAh, 그러니까 시간당 3A, 3000mAh의 보조 배터리가 이제 있다. 자, 여기는 이제 한번 완충을 하고 쓰게 되면 약 70일 사용한답니다. 하루에 그 한번 충전해서 무선 이어폰 그 사용 시간이 연속 재생 11시간이랍니다. 뭐 11시간까지 뭐 연속 재생하는 거 없겠지만 한 두세 시간 정도, 뭐 짧으면 한 30분 정도, 1시간 정도 하다가 여기다가 보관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또 쓰게 되면 꺼내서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약 70일 동안 사용된답니다. 이거 하나 가지고 그걸 한번 테스팅 해 볼게요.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가청주파 안에 20Hz에서 2만Hz 안에 들어오는 노이즈는 자체적으로 캔슬 시켜준답니다. 필터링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퀄컴의 aptX 코덱 탑재. 요즘 이제 그 고가 제품에는 보면 퀄컴 aptX라는 그 칩을 넣어서 굉장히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그 어떤 음질 이런 거를 굉장히 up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애플 아이폰이나 삼성 갤럭시에 완벽하게 호환이 되고, 퀄컴의 Qcc 3020, 요게 이제 그 고음질 aptX 코덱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원해주는 퀄컴 칩이에요. 그 다음에 최신 블루투스 5.1 플러스 EDR 적용. 그 다음에 충전 없이 11시간 연속 재생. 그러니까 한번 충전해서 꺼내서 쓰게 되면 연속해서 11시간 할 수 있다. 그리고 최장 70일까지 사용이 된다. 아마 70일이라는 거는 아마 대기 상태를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자, 연속 11시간, 24회니까 11시간씩, 10시간이면 240시간이네요. 그죠? 275시간이니까 하루에 11시간씩, 아주 뭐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11시간 정도씩 해도 연속해 10일 동안은 쓸 수가 있다는 얘기고, 예를 들어 하루에 한 3, 4시간 정도 쓴다. 그러게 되면 한 최장 한 70일까지도 뭐 사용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보조 배터리 기능. 자, 이거 보조 배터리가 되죠. USB to C젠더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고음질 다이나믹 드라이버 탑재. 그 이어폰 안에 친환경 고음질, 뭐 친환경이라는 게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떤 음질 중에서도 그 커브 곡선이 아주 부드러운 게 있고 또 다듬어지지 않고 필터링 잘 안 되는 거는 샤프한 면이 있죠. 그런 면을 다이나믹하게 이제 그 드라이버가 탑재돼서 그걸 잡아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볼륨 up down이 되고요. 이전 곡 다음 곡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ENC 노이즈 캔슬링, 그 다음에 cvc8.0 마이크, 이거 콘덴서 마이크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IPX6 등급의 높은 방수, 그러니까 자체 방수가 됩니다. 뭐 깊에 뭐 끼고 물속에 들어가지 않는 한은 일반 생활 방수라든지 웬만한 거는 물에 빠뜨려도 털어내고 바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동 pairing, auto pairing, 자동 전원 ON/OFF 기능. 자, 이거를 이쪽에 꼽게 되면 무선 이어폰 전원이 꺼져요. 그 다음에 뽑게 되면 자동으로 on 되면서 auto pairing이 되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최신형 USB-C 타입 충전 포트. 자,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정전식 터치 버튼, 스위치가 아니라 정전식 터치 버튼이에요. 우리 핸드폰 디스플레이 보면 손으로 터치하듯이 정전식 터치 버튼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대 20m까지. 자, 갤럭시 핸드폰하고 자, 이거를 꼽고 내가 작업을 하는데 핸드폰을 들 수 없잖아요. 멀찌감치 놔두고 꼽고서 다른 일을 하더라도 20m까지는 끊김없이 사용된다. 거기에는 이제 SMT라는 안테나가 있어서 그렇게 멀리까지도 된다. 그리고 이 케이스 안에는 지금 여기 상태에서는 지금 표시가 안 되는데 충전하는 양이 0에서 100%까지 충전되는 양에 따라서 숫자로 표기가 됩니다. 아주 그런 거는 잘 돼 있네요. 자, 이런 기능이 정말 이렇게 된 건지, 만약에 이렇게만 된다 그러면 뭐 더할 나위 없죠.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성능이라 그러면 충분하게 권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그런지 안 되는지는 한번 사용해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해 보고 다음 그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